대한민국에서 나 하나일걸요? 여러분 속지 마라, 지금 반도체 전쟁 중이다 이 말 나 하나지? 전체 유튜브를 뒤져봐도, 대한민국의 모든 주식 카페를 뒤져봐도 속지 마라 반도체 전쟁 중이다 이 말 한 사람 나밖에 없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이 단어 하나에 이, 이 단어 하나에 여러분들이 정신을 다시 딱 차리고 주가가 빠지고 흔들려도 아 지금 전쟁 중이지? 그러면 정신 차릴 수가 있었잖아. 그지? 물량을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 지킬 수가 있었던 거야. 반도체 대장 뭐라 그랬어? 한미반도체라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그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초전도체를 파-, 작년 팔월 달에 박살내려고 난리였잖아요, 여러분들. 그잖아. 초전도체라는 게 사실 아직 이제 형체도 나오지 않았는데 무슨 양자 테마를 띄우던가 뭐 이상한 테마를 막 띄우면서 이거는 전혀 사기인 것처럼 만들어버리고 다른 테마들은 마치 다 완성된 것 마냥 막 맥신 테마라든지 양자 컴퓨터 테마라든지 이상한 테마들을 막 끌어올리면서 초전도체를 의도적으로 죽이려고 했고, 그치? 그 다음에 이차전지 세력들이 이 초전도체가 올라오면은 돈들이 다 일로 가니까 어떻게 됐어? 이거 그냥 밟아 죽이려고 그냥 난리였죠, 난리. 그지? 그 전쟁을 치렀잖아, 우리가 작년 팔월부터 올해 일월 달까지. 그지? 오 개월 동안 우린 전쟁을 치른 거라고. 맞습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일어나는 물밑 전쟁을 읽어야 되는데 그거는 못 보고 시세만 보면서 수익률만 따지고 있으니 시세를 보면 여러분들이 맨날 생각, 생각, 그 생각, 어? 이 미엽적인 생각 때문에 얼마 벌었네, 얼마 잃었네, 계좌에서 얼마 빠졌네. 이 미엽적인 생각 때문에 전체적인 숲을 못 보는 거야. 나무 하나 보려다가, 어? 숲을 놓치고 만다고. 그럼 지금 봐봐. 제조 산업에서 시, 시대가 어디로 가고 있어, 지금. 시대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제조는 이미 어디로 가고 있어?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일로 다 갔잖아. 그 제조 산업은 한국에서 어떻게 된다? 박살나니까 제조에서 어떻게 융합을 해갖고 로봇, 인공지능, 뭐 자율주행, 에이아이 플러스 자율주행, 아니면은 반도체, 아니면은 로봇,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일반 제조에서 제조 산업에서 융합 산업, 양자 산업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지금 시대가. 그러니까 투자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투자도 여러분들, 투자도 제조업에 투자해야 되나, 아니면은 어? 양자 융합을 시도하는 쪽으로 가야 되나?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유튜브 전체에 수천 번을 보여줬잖아, 수천 번을. 큰 틀을 먼저 이해를 하고, 어? 큰 전쟁터를 먼저 이해를 하고 이 안에서 싸워야지. 전투에서는 져도 됩니다. 그지? 수익률에서는 여러분들 져도 돼. 전쟁에서 이길 싸움을 해야 되는 거잖아. 전쟁에서 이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지금 시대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을 들으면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물건 팔아서 먹고 사는 시대가 끝났어. 컨텐츠 만들고 또 저작권, 아이피, 또 어떤 뭐 특허 이런 걸 팔아먹고 사는 나라로 바뀌어야 돼. 종자 산업으로 가야 되고 아이피 산업으로 가야 되고 이 특허 산업으로 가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살아남는 방법은. 최근 칠 개월 동안 가장 하락률이 높은 종목군이 리튬과 이차전지. 그리고 계속 노래했습니다. 이 사람. 반도체 빨리 팔아야 된다고.
특히 한미반도체를 집중 공격했죠. 코스피를 봤을 때 요렇게 span이 돈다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코스피가 이렇게 span 돌다가 폭을 키워놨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면 큰 웨이브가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는 코스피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야. 지금 생각보다 큰 파동이 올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한국 주식 욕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미국으로 넘어가지 마라. 미국은 이미 각이 벌어졌잖아 지금. 돈 벌어서 나중에 중국 주식 생 바닥의 주식을 사서 투자로 모아가면 된다. 파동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왼쪽이 강한 주식이 이게 안 빠지잖아요. 이렇게 안 빠지잖아. 그지? 주도주가 다 된 거잖아요. 주도주. 자, 이거 내가 계속 보여줘. 이게 본의 아니게 이 사람을 비교할 수밖에 없는 게 결과가 자꾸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은 아직도 대한민국 사람들이 계속 이 사람들한테 선동당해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보면은 그 사람이 강의하고 유튜브에 올린 시점에서 보면은 에코프로는 육십 퍼센트 빠졌고요. 한미반도체는 육십 퍼센트 올랐어요. 결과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야. 백팔십 도 달랐다 이거지. 결과가 백팔십 도 다르다 이거야. 맞습니까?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거 진입 파악을 잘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얘가 이렇게 떨어지고 얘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그럼 이 사람들이 이거 먹고서 이 사람들은 바보처럼 손가락 빨고 있을까? 아니죠. 특이점이 왔고 뭔가를 깨우쳤기 때문에 이 사람은 수익을 내고 이 돈으로 다시 신고가 치는 주도주로 가겠죠. 그래서 요 최고점에서 물려있는 게 이게 가장 힘들고 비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은 이 반도체 전쟁이라는 거에 대해서 매스컴이 전부 다 다 이 주식을 팔라 그랬잖아요. 이거 한미반도체 거품이라고 지금. 이 사람을 보면은 자 봐봐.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이야. 이, 이 사람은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고. 이 사람이 나서 갖고 한미반도체를 다 팔라고 그냥 전 국민 선동을 했잖아. 이거 판 돈으로 뭐 사라고? 전부 다 이차전지 사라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욕하는 거지 이 사람이랑 뭐 개인적인 앙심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어떻게? 내가 약속드린 십루타 나왔잖아. 이거 십루타, 아 이거 삼백 퍼센트고 우리 콘서트 카이요. 어, 천팔백사십사 퍼센트 나왔잖아. 맨 처음에 이게 내가 육천사백 원인가부터 추천을 해드렸죠. 그지? 어, 부산 씨앗. 그죠? 천팔백사십사 퍼센트 대로 기적입니다. 씨앗농법 화이팅. 이런 분들이 한 번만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나면 이 맛을 봤기 때문에, 진짜 씨앗농법의 맛을 봤기 때문에 금방 갑니다. 아시겠죠? 어? 이 열여덟 배씩 늘어나면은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만 사놔도 얼마야 이게. 어? 일억 육천이요. 거기서 또 열 배 가면 십육억. 그지? 그런 식으로 몇 바퀴씩만 돌면 백억 금방 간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단타가 아니라 큰 자본을 주도주로 회전시키는 방법으로 오늘 완벽히 배우고 가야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주식을 기술적 분석으로 배워야 되는 건 추세와 패턴을 배워야 돼요. 그죠? 주도주의 패턴을 배우고 아까 얘기했던 어, 박스권이라든지 삼봉이라든지 이런 기본 구조를 배워야 돼. 이백일선을 돌파하고 나서 어? 이 차 매집하는 형태, 추세와 패턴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리딩을 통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차트를 올려주면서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고, 두 번째로 반드시 배워야 될 게 빅데이터 인공지능 시대이기 때문에 주가의 상대성 강도와 상대성 에너지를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이렇게 가는데 내 주식은 이렇게 빠져. 그러면 상대성으로 실패한 거죠.
그지? 미국 증시 이렇게 올라가는데 한국 증시 이렇게 빠지잖아. 상대적으로 실패한 거잖아. 초전도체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차전지 이렇게 빠지잖아. 상대적으로 실패한 거라고. 우리가 씨앗농법을 하다가 이차전지 이렇게 올라가는데 씨앗농법 주식은 이렇게 빠져갖고 뭔가 변신이 필요하다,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갖고 주도주에 집중하게 된 거죠. 주류가 뭐냐 도대체. 그지? 그래서 씨앗농법 업그레이드가 된 것이죠. 상대성 에너지는 당일 당일 어떤 주가의 에너지가 있어. 돈이 얼마나 들어왔는가. 그 돈을 우리가 기록을 해놔. 그래서 어떤 테마가 형성됐을 때 초기 파동에서 돈이 얼마나 축적되었는가 우리가 데이터로 쌓아놓죠. 그래서 초전도체라는 게, 야, 대한민국에 이렇게 큰 테마가 만들어진 적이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그때 왼쪽 벽을 만들 때 여러분들 이 왼쪽 벽을 만들 때 들어온 돈이 장난이 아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죽었다가 이제 주도 세력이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돈을 들어왔으니까 이 돈의 몇 배를 먹어 보통. 에코프로가 왼쪽 벽 만들어 놓고 십만 원에서 얼마 만들어요? 십오만 원 만들어 놓잖아. 열 배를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도주는 열 배 먹으려고 이 왼쪽 벽을 만들어 놓는 건데 그런 걸 잘 생각해야 되고, 자, 오늘 여러분들 명심해야 돼. 따라칩니다. 주류가 있다. 주류. 우리가 상류사회를 가려면은 주류가 뭔지 파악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지류에서 놀면 안 된다. 우리가 힘이 없고 뭔가 깨우치지 못했을 때는 이 옆에서 놀면서 방법을 배우고 터득해야 돼. 본시합에 나가면 죽어. 사이드에서 놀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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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치고 통달해 가다가 뭔가 이제 특이점이 오고 눈에 보이고 데이터를 의해서 답이 나왔다. 그럼 주류에 들어가서 본 게임을 시작해야 됩니다. 뭔 소리인지 알겠습니까? 작년에 하던 말들이거든. 반도체, 초전도체 매도 친 사람은 등에 땀, 땀 날 것입니다. 어? 에프오엠씨 뭐 부정으로 나왔고 씨피아이 높게 나와서 주식시장 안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변동성 있고 앞으로 시도에는 인공지능 로봇 챗 지피티 갈 수밖에 없다. 로봇 관련주 얻는 사람들은 하나 꼭 사둬야 된다. 작년 유월인가 보다. 유월, 아, 작년 팔월 구월인가 보다. 로봇주들 백만 원씩 사뒀다가 급등하면 팔아먹으면 된다. 앞으로 시대는 인공지능 시대 로봇 챗 지피티 갈 수밖에 없다. 그런 세상이 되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칩, 텔레칩스 무조건 사둬야 한다. 궁극적으로 팅크웨어 모아가야 된다. 인공지능, 거래가 서야 인공지능이 따라옵니다. 인공지능주가 다 죽었었잖아. 이제 살아나는 건데 종목을 바꿔서 살아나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 잘 들어봐. 앞으로 시대는 어떤 사람이 살아남냐면 일거리 없어지고 로봇하고 소프트웨어가 다 일거리를 다 대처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결국 빅데이터를 갖고 있는 팀과 빅데이터의 어떤 효율적인 무기를 갖고 있는 그런 쪽이랑 손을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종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빅데이터가 제시하는 곳으로 가지 않으면 망할 수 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뭐가 제일 많이 팔리나? 치킨, 고기, 피자야. 그래서 치킨, 고기, 피자집을 차리면은 망할 확률은 없는데 혼자 특이한 걸 하겠다고 무슨 뭐 메추리 구이를 한다든지 뭐 개구리 튀김을 한다든지 그거 밥 먹고 살 수 있나 없나? 비주류가 되면은 밥 먹고 살 수가 없는 거다. 그러니까 빅데이터가 제시하는 쪽으로 가서 실패하고 깨지더라도 빅데이터가 제시하는 주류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빡대가리 가스라이팅 당해 반도체 다 팔아먹고 이차전지 올인한 사람들의 자살 뉴스 방송에 안 나옵니다. 그죠? 이 사람들 집 팔고 건물 팔고 다 들어갔어요. 작년에 그 엄청난 열기와 열광을 기억하십니까? 그 많은 피해자들의 이야기 언론에 기사 한 줄 안 나오고 한미반도체는 어? 삼백 퍼센트 올랐고 작년 초 대비해서 여섯 배가 올랐어. 에코프로 그룹주는 칠십 퍼센트가 폭락했고. 그러니까 대려 액면 분할이니 코스피 이전 상장이니 새로운 키워드로 또 멋모르는 개미들 마지막까지 어? 똥꼬까지 빨아먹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새로운 키워드가 들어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속으면 안 된다. 빅데이터는 이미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치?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거기에 현혹돼서 들어가면은 절대로 안 된다. 나만큼 이차전지 사지 말라고 떠드는 사람, 사람도 없죠. 나만큼. 이미 세력들 다 털고 나간 게 보이는데 주식 투자자들이 이차전지 개미지옥에 빠져있는 그 시간 동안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은 시더스 다단계 폰지 사기에 당해서 오십 대 육십 대 대부분이 노후 자금을 날렸다. 뉴스 보면 알 거야. 휴먼스 코리아. 어, 어떤 뭐 뉴스에는 이조 원인데 실질적으로는 한 이십조 정도가 어, 다단계 폰지 사기를 당한 것 같아. 또 은행을 믿고 적금 타가던 어르신들을 은행에서 꼬셔갖고 홍콩 이엘에스에 가입시켰잖아. 다 박살냈잖아. 그 다음에 상가 부동산 쪽은 지식산업센터 고가 분양해갖고 답도 없는 상태로 만들어놨잖아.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안 했어도 다 개박살 난 거야. 주식 투자했으면 이차전지, 안 했어도 다 개박살 난 이십삼 년도였다. 거기에다 자영업 하는 애들은 그 장사의 신이나 이상한 애들 띄워가지고 컨설팅 다 당하고 있어 지금. 그렇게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보는 유튜브들 보면은 어? 유튜브를 점령한 애들이 지금 누구냐면은 중고차팔이 문신해놓은 양아치 세력들이란 말이야. 이런 애들이 라덕연 작전 세력, 임창정, 이천수, 나중에 쌍방울 이런 것들, 어? 김남국 코인, 결국은 쌍방울 민조땅 이런 애들이랑 다 연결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튜브 보면서 여러분들 구독자 수 많고 막 유명한 애들 있잖아. 그거 보면 여러분들 생각 지배 당한다. 보면 어디서 생긴 것도 진짜 멋같이 생긴 것들이 막 인플루언서야. 그게 말이 됩니까? 빡대가리가 인플루언서고 돼지 문신충 새끼들이 다 인플루언서야. 구독자 수가 막 이백만 삼백만 지들끼리 알고리즘 몰아넣기를 막 해주는 거야 지금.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막 생각 선동 당해갖고 막 어? 탄핵 제이의 탄핵 사태처럼 완전히 지금 유튜버를 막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야. 설계 자체가 망하게 설계되어 있어. 이차전지 지옥에 빠지던가 시더스 다단계에 빠지던가 보이스피싱 당하던가 알지도 못하는 이엘에스, 이엘에프 가입하던가 말 그럴싸하게 적어갖고 다 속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자본들이 그런 엉뚱한 애들 인플루언서 키워가지고 여러분들 전부 다 돈 쪽쪽 빨대를 꽂아갖고 돈 쪽쪽 빨아먹고 있는 현실을 여러분들 이해해야 됩니다. 자, 봐봐. 지금 다 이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십삼 년도 그리고 올 초에 여러분들 이차전지만 욕할 게 아니다. 다, 다 지금 다 망했다 여러분들. 이십만 명 이상이 이십조 원 이상 뭐 이렇게 했죠. 이거 봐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정상인 주식 투자자들의 모습입니까? 자기가 만약에 요게 껴있으면 한번 봐봐. 이게 정상인가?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들? 왜 어떻게 선동당하면 사람이 이렇게 당할 수가 있는, 이 나라 구하는 일이야 이게? 지 살길 찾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 카페를 내가 들어가 봤더니 이제 누가 이제 입 바른 소리를 올려. 한미반도체 작년부터 박 작가가 그렇게 까부셨는데 오늘 상가 가니까 어? 개거품이라고 여의도 애널 쪽 막 반성해야 된다고 워낙 강경하게 말해서 결국 이차전지주 손절하고 지금 날아가는 거 보니까 허탈하다고 사지 못하고 막 이러니까. 그잖아. 그랬더니 댓글이 막 수십 개 달리는데 사십 개 달리는데 다 이 사람을 공격하는 거야. 입 바른 소리 하면 다 공격한다고 지금. 매수 매도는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한미 급등한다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개털들의 장난에 속지 마세요. 막 이렇게 어? 신포도 된 거죠 지금. 며칠 내 한강다리 위로 사람들 모이겠구만. 본인 주식을 하면서 남 탓하는 건 너무 없어 보임. 동감합니다. 은행에다 적금하세요. 다 이게 이차전지 피해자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내가 안 됐으니까 너도 안 돼야 된다. 지금 이런 논리잖아 지금 전체적으로. 팩폭을 하니까 이거 지금 뭐 민주당 애들이나 뭐 이차전지 듣는 애들 막 무서울 거야. 그죠? 부들부들 떨 거예요. 투자는 냉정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숫자로 움직이고 본질이 결국은 드러나게 되는 거고. 뉴스 보면 안 나오나 답이? 모든 언론이 어래 이제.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장난이 아니죠 지금. 어, 어음 부도율이 지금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야 지금. 아이엠에프보다 지금 높은 거야 이게 지금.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사업하는 사람도 힘들고 다 힘들어. 그럼 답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내 방송을 듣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런저런 풍파에 살아남았다면 그래도 나는 희망이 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어떠한 고통도 미래에 대한 희망보다는 작은 법이야. 그래서 내 방송을 듣고 희망을 배운다면, 빅데이터를 보고서 희망의 눈을 뜬다면 여러분들은 이게 엄청난 강한 뿌리가 되어 있을 거야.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그 힘든 상황에서 사기 안 당하고 선동 안 당하고 살아남았다면 여러분들은 이십사 년도에 엄청나게 강력해지고 강해질 것입니다.